인류의 미래를 보장할 수 없다는 위기감이 부상하고 그래서 신개념 에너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내용으로 시작하죠. 이러한 관심에 힘입어서 신재생 에너지가 개발되고 있으며 이 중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것은 풍력 발전이다. 자, 어때요? 온실가스 얘기, 온난화 얘기하면서 신개념 에너지에 대한 이야기로 넘어가고 신개념 에너지에서 이제 어쨌든 신재생 에너지가 개발되고 있으면서 그 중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거는 풍력 발전이다. 자, 이러한 서술 방식. 자, 유럽에는요, 여러 나라들이 있는데요. 그 중에서 남부 유럽에는 이탈리아라는 관광이 발달한 나라가 있습니다. 뭔가 이런 식으로 더 넓은 개념을 얘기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범위를 좁혀가는 이런 서술 방식 있죠. 이런 게 바로 뭐냐면 애초에 얘는 풍력 발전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었던 건데 왜 풍력 발전에 대해서 얘기하고자 했는지 그 배경에 대해서 얘가 이렇게 뭔가 소재를 언급하고 있는 것들을 조금씩 이렇게 구체화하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요 내용이 이제 풍력 발전에 대한 내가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이유야 라고 하면서 뭔가 처음에 이렇게 도입부에서 많이 쓰는 서술 방식이거든요. 도입부에서 많이 쓰는 서술 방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내용 보시고 아, 아마도 라의 내용이 먼저 들어가겠다라는 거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. 화제를 이렇게 화두를 던지는 그런 부분이죠. 자, 인류가 1만 년 전부터 풍차를 뭐 사용한 지 3,000년이 됐다. 뭐 그래서 풍력 발전이 시작된 지도 100년이 넘었지만 저렴하고 이러한 화력 발전에 밀렸고, 하지만 최근에는 여러 풍력 발전이 변신을 거듭하고 있답니다. 어쨌든 지금 어떤 내용이 나와요? 풍력 발전이라는 게 되게 옛날부터 쓰던 건데 효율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효율이 떨어져서 화력 발전에 밀렸고, 하지만 요즘에는 어때요? 다시 주목을 받아서 얘네들이 변신을 거듭하고 있답니다. 효율을 올리기 위한 무언가를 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오는 게 맞겠죠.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그 내용을 앞에서 살펴봤었잖아요. 가에서 마침 저희가 풍력 발전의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어떤 식의 노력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내용이 앞에서 언급되는 걸 확인했었죠. 그렇기 때문에 사실 여기에서 저는 라와 가만 봤을 때도 바로 그냥 4번이 답이다라는 걸 저는 고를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이런 식으로 풀이를 해도 되고 여러분들이 뭐 조금 뭐 걱정이 된다, 확신을 못 갖겠다라고 하시면 마의 내용까지도 뭐 볼 수 있는데 저는 일단은 뭐 충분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설을 하고 넘어갈 계획인데요. 여러분들도 각 문단에서 어떤 내용 언급하고 있었는지, 핵심 소재가 뭔지, 피치 시스템, yaw 시스템 뭔지 기억 안 나잖아요. 그런 거 몰라도 돼요. 그냥 각 문단에서 무엇에 대해 언급하고 있는지 정도만 알아도 라의 이 끝 내용을 보면 풍력 발전이 지금 효율이 안 좋아서 안 쓰다가 요즘에는 다시 주목을 받고 변신하고 있대요. 그럼 효율을 높였다라는